깨달음에 관해 오랫동안 계속된 논쟁이 있습니다. 한 견해는 계속 수행하여 점진적으로 가능하면 가까운 미래에 깨달음에 이르고자 하는 상대적 접근법입니다. 다른 견해는 수행이 초점을 흐트려 즉시 깨칠 수 있는 본질을 놓치게 한다고 말합니다. 상대적 접근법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떤 전통이든 전통을 통해 본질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전통적인 형식들이 본질을 흐리게 한다는 말씀이십니까? 전통적인 방식대로 살면서 삼사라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붓다의 경우의 예를 들어보자. 그는 모든 전통을 버렸다. 그는 모든 전통을 시도해보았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음을 알았다. 그는 온갖 노력을 다 해보았지만 본질에는 깨달음에는 이룰 수 없었다고 말한다. 그는 나무 아래에 앉아서 스스로 본성을 발견하였다. 모든 전통적인 다르마들을 버려라. 그리하면 그대는 진정한 다르마에 이를 것이다. 통찰 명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관찰자는 무엇인가를 이를테면 호흡과 같은 대상을 관찰하여야 한다. 관찰자는 무엇인가를 이를테면 호흡과 같은 대상을 관찰해야 한다. 그는 마음을 통해서 관찰한다. 그러므로 관찰을 통해 얻는 것은 마음에 속할 뿐이다. 누가 관찰자인가? 관찰자는 붙잡히지 않았다. 그저 관찰된 것, 감각기관들의 대상들만 붙잡히고 있을 뿐이다. 감각기관의 대상들만 붙잡히고 있을 뿐이다. 통찰 명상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관찰되는 대상이 무상하고 불만족스러우며 자아가 아니라는 점을 깨닫는 방법입니다. 붙잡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점입니다. 대상들을 직접 관찰함으로써 내면의 진정한 변화를 체험하며 그리하여 평화롭고 명쾌해지고 만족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바깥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 대상을 통한 내면에 대한 집착이 아직 남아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안과 밖을 나누는 이 벽을 없애라. 이를테면 니르바나는 안에 있고 삼사라는 바깥에 있다는, 텅 빔은 안에 있고 형상은 바깥에 있다고 하는 나눔. 만약 그대가 텅 빔을 찾고 있다면 그대는 텅 빔의 바깥 어디엔가 있다는 얘기다. 그대는 그렇게 자신과 알지 못하는 어떤 사이에 벽을 만든다. 그대는 그렇게 자신과 알지 못하는 어떤 것 사이에서 벽을 만든다. 이 벽만 없앤다면 어떤 명상도 할 필요가 없다. 통찰 명상에서는 내 마음의 대상을 네 가지로 봅니다. 몸, 느낌, 생각, 그리고 감각 세 개의 대상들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스승님께서도 지적하시듯이 이 모든 것의 바깥에 서 있을 관찰자에 대한 탐구는 없습니다. 이 지점에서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몸은 누구에게 속하는가? 느낌은 누구에게 속하는가? 생각들은 누구에게 속하는가? 대상들은 누구에게 속하는가? 몸, 땅, 물, 불, 공기에 지나지 않기에 깨달을 수 있는 여지가 없다. 몸은 땅, 물, 불, 공기에 지나지 않기에 깨달을 수 있는 여지가 없다. 자유에 이르기 위해 우리는 몸을 버린다. 느낌, 생각, 대상도 버린다. 이 모든 것을 버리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누가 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겠는가? 진정한 나는 몸도 느낌도 생각도 대상도 아니다. 이 모든 것은 참나로 인해 존재한다. 그대는 모든 것을 버릴 수도 있다. 그러나 나를 버릴 수 있는가? 버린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깨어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몸, 느낌, 생각, 대상과 함께 있다는 것을 다들 인정한다. 수면 상태로 나아가 보자. 잠들기 직전에 그대는 무엇을 하는가? 이 모든 것을 보는가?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잠들기 위해 그대는 무엇을 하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잠들 수 없다. 그대는 어떻게 잠이 드는가? 사람들은 잠에 떨어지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겠지. 그러나 그대는 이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 심지어 옆에 자고 있는 아내마저도. 아내를 사랑하지만 그래도 버려야 한다. 그대는 이 세상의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이 모든 삼사라를 버리는가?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설령 그것들이 꼭 필요한 것들이라 해도 그대가 잠을 잘 때 무슨 일이 일어나던가? 낮보다는 깊은 잠을 잘 때 더 행복하지 않던가? 잠든다는 것은 곧 깨어있는 상태의 것들을 모두 버린다는 것이군요. 우리는 그 점에 동의할 수 있다. 그 뒤 그대는 수면 상태로 그대가 알지 못하는 상태로 들어간다. 잠자는 동안 거기에는 무엇이 있는가? 누가 깨어있는가? 깊이 잠들어 있을 때 그대는 행복한가? 불행한가? 매우 만족합니다. 그대는 매우 만족한다고 말한다. 우리는 슈퍼마켓에서 많은 물건들을 구입한다. 거기에 만족하면 다른 슈퍼마켓으로 가는가? 아니면 집으로 돌아오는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시장은 몸, 느낌, 생각, 그리고 대상들이다. 이 모든 것들이 진정한 만족을 준다면 우리는 잠을 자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잠에는 더 귀중한 무엇인가가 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잠들고 싶어하는 것이다. 잠들어 있을 때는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들을 전혀 경험하지 않는다. 잠들어 있을 때 누가 깨어있는가? 아무도 없습니다. 무엇인가가 깨어있었다. 왜냐하면 다음날 아침 그대는 잠자는 동안 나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다. 매우 행복했다 라고 말하기 때문이다. 자, 잠자고 있는 동안 누가 이 행복을 경험하는가? 모르겠습니다. 훌륭하다, 훌륭해. 대상들이 서서히 사라지고 대상들은 사라질 수 없다. 인정합니다. 말하자면 그렇다는 것이지 실제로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드넓은 잠의 가장자리 너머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 여기에서 생각해보자. 시작해보자. 깨어있는 상태는 삼사라다. 이제 몸, 느낌, 생각, 대상들이 끝난다고 하자. 그것들은 끝나지만 깊은 수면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이때가 순수한 목격, 순수한 삭시입니다. 수행자들은 이 지점에서 붙들립니다. 여기에서 집착이 일어난다면 그 너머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그 너머는 텅 비어있다. 알려진 것은 버려졌지만 그 너머는 보이지 않는다. 그 너머, 이것에 이름을 붙이지 말자. 그 너머와 깨어있는 상태의 것들 사이에서 그 이 순간 그대는 무엇을 보는가? 나와 동일시가 있는데 그것은 한결같고 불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것이 끝난다. 그러나 그 너머의 어떤 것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이제는 되돌이킬 수 없다. 이 순간은 알려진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 사이의 틈이다. 나라고 불리는 알려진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을 생각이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나라고 불리는 알려지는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을 생각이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것을 맛보려면, 텅 빔을 맛보려면 알려진 것을 버려야 한다는 생각. 그래서 수행자는 이 나를 끝내기 위해 계속 수행을 합니다. 다른 무엇을 마주할 때 이 나는 새색시처럼 부끄러워할 것이다. 이 지점까지 온다면 그대는 행복할 것이다. 이 지점에 대해 언어로 표현하기는 쉽지 않다. 지금 앞에 있는 것은 나아가 몸, 느낌, 그 밖에 무엇으로도 지금 앞에 있는 것은 나아가 몸, 느낌, 그 밖에 무엇으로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다. 나는 이 모든 것들에 지쳐있다. 그래서 이 나는 사라질 것이다. 이 결정적인 지점에 스스로 소멸될 만한 겸손 믿음이 있습니까? 그것은 이름이 없는 무엇인가를 껴안을 것이다. 그것이 주체도 객체도 없는 감로 속에 뛰어들 것이다. 그럼 스승님 말씀 모든 수행, 명상, 전통, 모든 됨, 과정들을 버리고 가야만 가장자리에 이를 수 있다는 뜻입니까? 모든 수행을 포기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모든 다르마를 내려놓으면 그대는 완전히 벌거벗게 된다. 벌거숭이가 되면 그대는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다시는 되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바다로 뛰어들기를 소망하며 진지하게 전력 투구하는 사람들은 가장자리로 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만약 나의 수행을, 나의 방법을 버린다면 다시 길을 잃을지도 모른다. 그래, 두려움이 일어난다. 스스로 뛰어들지 못하는 사람은 누군가 뒤에서 밀어주어야 한다. 스승님은 밀어주는 분입니까? 어떤 사람은 밀어줄 필요가 없다. 앞으로 가지 못하고 머뭇거리면 누군가가 그 사람을 밀어주어야 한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이 밀어주는 전통을 만든다.
그러면 신의 아들이 필요하게 되고 하나의 종교가 시작된다. 진실을 말하자면 밀어줄 필요가 없다. 왜 그런가요? 그대는 끄트머리에 있지도 않고 다른 어디에서 출발하지도 않는다. 끝으로 가느니 가장자리로 가느니 하는 말은 개념일 뿐이다. 어디에서 출발하여 어디로 가고 있으며 이 지점에는 누군가 밀어줘야 한다는 생각은 마음의 개념에 지나지 않는다. 그대는 무엇인가를 시작한 적도 없고 끝난 적도 없으며 누군가에게 떠밀릴 필요도 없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결정적인 지점에 이르지도 않고 어디서 오지도 않습니까? 삼사라도 없고 니르바나도 없다. 그렇다면 마음이 만들어낸 것들은 모두 이를테면 가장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은 순전히 꾸며낸 이야기로군요. 그래서 그것을 마음이라고 부른다. 마음이 제안한다. 나는 삼사라에서 자유롭고 싶다. 그러면 수행이 시작되고 방법이 시작되고 다르마들이 시작된다. 삼사라에서 니르바나로 나아간다는 것도 하나의 개념이다. 니르바나도 하나의 개념이며 삼사라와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함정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함정이라고 부르면 이 또한 함정이다. 그 뒤는 우리가 함정에서 빠져나오기를 원한다. 우리는 어떤 특별한 자발적 시식으로 알게 된다. 그때는 누군가가 밀어줄 필요가 없다. 그대는 어디로 뛰어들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갈 곳도 없고 나온 곳도 없기 때문이다. 정말 놀랍군요. 그 뒤 상대적인 세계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그렇다. 버려야 할 것도 없고 받아들여야 할 것도 없기 때문이다. 그대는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받아들일 수 있고 무엇이든 버릴 수 있다.